안녕하십니까. 주안나누리병원 관절센터 박주상 부장입니다. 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어서 그 회전근개와 관련된 질환 중에 그 유명한 우리 어깨 충돌 증후군에 대해서 이어서 우리가 사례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어, 오늘 소개해드릴 사례는 육십 대 남성이고요. 다른 병원에서 이제 뼈가 많이 자라났기 때문에 수술을 해야 된다라고 해서 저희 병원에 오시게 되었습니다. 참고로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오른쪽 팔을 많이 쓰는 자영업을 하시는 분이셨고요. 물건 나르는 빈도는 적진 않았지만 그래도 뭐 십 킬로그램 이상의 물건을 자주 나른다고는 하지는 않으셨습니다. 환자분이 특징적으로 이제 호소하신 증상은 밤에 옆으로 누워서 자기 힘들다. 그런데 낮에 활동하는 거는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 그리고 팔을 조금 비튼 듯한 동작에서 약간 뜨끔뜨끔하면서 어깨가 좀 찌르는 듯한 날카로운 느낌이 든다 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환자분 진찰을 해봤을 때 실제로 어깨 충돌 증후군을 나타내는 여러 가지 진찰 기법들에서 우리가 양성을 보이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정 각도 이상으로 어깨를 비틀게 되면은 어깨가 아프게 되, 되시고, 이제 팔을 비트는 동작, 그리고 어깨의 특정 포인트, 그, 그 위팔뼈, 상완골의 특정 부위를 눌렀을 때 아프다든지, 그리고 어깨에 뚜껑이 되는 견봉이라고 하는 부위에 몇 군데를 눌러보면 또 아프다는 것들을 우리가 이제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결국 오시게 되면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엑스레이는 한번 봐야 됩니다. 여러 가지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엑스레이를 찍어서 확인을 하게 되는데요. 이 환자분 같은 경우에는 엑스레이가 그렇게 썩 좋진 않았습니다. 자, 왼쪽 같은 경우에 이렇게 조금 부드럽죠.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뭔가 날카롭게 자라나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엑스레이는 첫 번째 우리가 얘기해 드렸던 사례에 비해서는 더 진행이 된 뼈가 튀어나와 있는 날카롭게 자라있는 상태였는데요. 그러면 수술 여부를 확실하게 알려면 우리가 회전근의 상태를 한번 봐야 된다 라고 말씀드리고 엠알아이를 찍게 됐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이렇게 검은색 라인이 이제 견갑하근이라고 하는 관절 앞쪽에 붙어있는 회전근이고요. 위쪽으로 올라가시면 뒤쪽에 붙어있는 극하근이라고 하는 회전근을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비교적, 어, 우리가 이제 축성 view에서는 대부분 정상으로 보이셨습니다. 지금과 같이 보이시는 강조 영상에서 우리가 회전근의 형태를 좀 더 자세히 볼 수 있게 됩니다. 근육의 형태는 이렇게 약간 회색 색깔이고요. 근육의 끝으로 가면은 회전근이 이렇게 딱 지나가서 보이게 됩니다. 분명히 목을 조이고 있고 약간 누르고 있는 건 확인되지만 여기서 중요한 회전근의 뿌리 부분은 비교적 아주 잘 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특별하게 어깨 관절 전반적으로 물 같은 것도 차있지도 않고요. 그럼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느냐, 환자분이 얼마나 통증을 심하게 느끼느냐, 치료는 얼마나 받았느냐, 여기다 종합을 해가지고 MRI 영상에서 회전근 상태가 비교적 양호하다고 한다면 사실 이런 경우에는 치료가 그렇게 급하게 수술적 치료부터 접근하지는 않거든요. 보통 저희가 이런 환자분들 오시게 되면은 가장 먼저 알려드리는 건 통증을 완화시키기 위한 약물 치료 등과 더불어서 어깨 관절이 붙지 않게 하는 스트레칭 치료를 좀 안내를 해드리게 됩니다. 증상이 좋아진다라고 한다면 단계적으로 근력 강화 운동도 시키게 됩니다. 비슷한 사례에서 부상을 당하지 않게 하기 위한 방법들인데요. 그렇게 우리가 스텝을 정해놓고 꾸준하게 치료를 하시게 되면은 대부분 이 정도 케이스에서는 반응이 있습니다. 본 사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셔야 되는 점은 치료는 꼭 이어져야 된다. 수술이든 비수술이든 치료가 정해지면 우리가 잘 따라가야 된다는 점을 기억해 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사례를 종합해서 말씀드리자면 뼈가 많이 자라났다고 해서 모든 사람이 수술하는 건 아니다. 사용량이 어느 정도 있는 환자분이 뼈가 많이 자라났는데 수술을 하지 않고도 잘 나을 수 있는 사례가 있다 라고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얘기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창에 질문 남겨주시면 자세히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사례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모두 모두 건강하세요.